그 순간 별이 쏟아졌다. 박지현, 임영웅의 명곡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완벽 재해석. 가요무대 뒤흔든 1분의 침묵, 임영웅도 놀랐다. KBS 1위 전통음악 프로그램 가요무대 무대 위. 조용히 조명이 꺼지고 단 하나의 스포트라이트가 비추는 순간. 그곳에 선 사람은 바로 트로트 황태자 박지현이었다. 그가 부른 곡은 누구나 한 번쯤 들어본 임영웅의 대표 명곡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하지만 그날 밤, 그 노래는 완전히 다른 생명력을 얻었다. 첫음이 울려 퍼지는 순간, 객석의 웅성거림은 사라졌다. 사람들은 숨을 죽였고, 무대는 단 3분 동안 시간이 정지된 공간이 되었다. 노래가 끝난 후 약 1분간의 정적이 이어졌다. 누구도 박수를 칠 수 없을 만큼 감정이 벅찼던 그 순간. 그 정적은 침묵이 아니라 충격과 감동의 포화였다. 당시 무대를 지켜본 가요무대 관계자는 이렇게 말했다. 리허설 때부터 울컥했어요. 박지현 씨는 노래를 부르는 게 아니라 가사 속 주인공의 심장을 대변하듯 표현했어요. 녹화 후 스태프들 중 몇 명은 진짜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는 특히 임영웅의 곡을 그대로 모창하지 않고 자신의 호흡과 감정으로 재해석했다는 점에서 높은 평가를 받았다. 그의 목소리는 임영웅의 따뜻한 담백함에 박지현 특유의 감정의 섬세함과 진심의 떨림을 더했다. 결과는 명확했다. 그날 밤 무대는 한편의 서정시가 되었다. 방송이 나간 뒤 임영웅은 자신의 공식 유튜브 채널을 통해 해당 영상을 시청했다. 그는 댓글을 통해 이렇게 남겼다. 박지현 씨의 무대 정말 감동이었습니다. 노래를 부를 때 진심이 느껴졌어요. 제 노래를 이렇게 깊이 이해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트로트계의 거목이자 원곡자인 임영웅조차 놀라움을 감추지 못한 것이다. 이 짧은 멘트는 순식간에 온라인에서 화제가 되며 팬들 사이에서 영웅의 인준, 인준이라는 별명으로 퍼졌다. 박지현의 무대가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른 무대로 끝나지 않은 이유는 그가 관객의 감정을 조종하지 않고 함께 느끼게 만들었기 때문이다. 문화심리학적으로 이는 정서 동기화, emotional synchrony 현상이다. 가수의 감정 상태가 청중의 신경계에 직접적으로 반영되며 공감과 울림을 동시다발적으로 일으키는 감정전이의 순간이다. 박지현은 이 과정을 본능적으로 수행한다. 그의 목소리는 완벽한 음정보다 진심이 떨리는 리듬으로 사람의 심장을 두드린다. 이 때문에 팬들은 그를 감정의 건축가라 부른다. 관계자에 따르면 녹화가 끝난 뒤 박지현은 무대 뒤에서 조용히 눈물을 훔쳤다고 한다. 이 노래는 저에게도 특별한 곡이에요.
노래하면서 여러 장면이 떠올랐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후렴에서 목이 멈췄어요. 그의 이런 고백은 단순히 프로의 감정 몰입이 아닌 음악가로서 삶과 예술이 하나로 융합된 순간이었다. 그리고 그 진심은 관객에게 고스란히 전달되어 폭발적인 반향을 일으켰다. 무대 방송 이후 각종 커뮤니티에는 박지현이라는 이름이 실시간 트렌드 상위를 차지했다. 그의 노래는 눈물이 아니라 위로였다. 임영웅의 곡에 새로운 생명을 불어넣었다. 박지현은 트로트의 감정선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천재. 그 1분의 침묵은 모두가 울고 있었기 때문이었다. 특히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유튜브 클립은 업로드 24시간 만에 조회수 120만 회를 돌파했다. 댓글에는 한국어뿐 아니라 일본, 베트남, 미국 등 해외 팬들의 언어로 감동했다 는 메시지가 넘쳐났다. 음악평론가 남지훈은 이번 무대를 이렇게 평했다. 임영웅이 트로트를 국민 장르로 만든 인물이라면 박지현은 그 장르를 감정의 예술로 승화시키는 후계자입니다. 그는 덧붙였다. 그의 노래에는 한 세대의 향수가 있고 동시에 젊은 감성이 공존합니다. 그것이 바로 박지현 스타일의 본질이에요. 즉, 그는 트로트의 전통과 현대 감성을 가장 자연스럽게 이어붙인 세대 교량자다. 박지현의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무대는 단순한 헌정 공연이 아니라 한 장르가 세대를 넘어 새로운 감동으로 재탄생한 순간이었다. 그는 노래했다. 당신은 나의 별빛 같은 사랑이에요. 그리고 그 말은 단지 가사로 끝나지 않았다. 그의 목소리 속에 진짜 별빛이 있었다. 그가 트로트 무대 위에서 흘린 눈물은 이제 수많은 팬들의 마음속에서 반짝이는 별로 남게 되었다.